TNKfree 김기현입니다. 드디어 테슬라의 모델 Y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공개되었고 어, 전시를 시작했습니다. 어, 롯데월드몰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전시를 시작했는데요. 공교롭게도 이 모델 Y가 이제 전 공개하면서 전시를 시작함과 동시에 이지엠피의 새로운 전기차 플랫폼을 탑재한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 파이브도 같은 날 티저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벌써부터 두 회사의 치열한 경쟁, 마케팅 경쟁을 보는 듯 한데요. 다소 두 차량의 차이점은 있습니다. 아무래도 테슬라의 모델 Y 같은 경우는 굉장히 뛰어난 레벨 투의 자율주행 시스템, 거기다가 full self driving이라는 기능을 갖다 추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장점이 있고, 또한 굉장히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로백이 뭐 삼 점 이 초에 달하는 퍼포먼스 모델 같은 경우는 아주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반면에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 같은 경우에는 다소 떨어지는 성능이긴 하지만 충분히 다양한 기능, 뭐 장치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캠핑에 나가서 야외에서 전기를 쓸 수 있는 브이투엘 기능을 갖다 탑재하고 나오기 때문에 이러면서 장점이 있고, 또 가격 면에서도 아무래도 뭐 테슬라 모델 Y보다는 더 장점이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두 차종의 경쟁에서 중요한 부분이 가격이 되겠는데요. 모델 Y가 과연 얼마만큼의 가격에 책정돼서 국내에 출시할지가 아주 관건입니다. 특히 오-, 올해 같은 경우에는 환경부의 전기차 보조금이 육천만 이하로 추-, 나와야만 보조금 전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한 전기차이다 보니까 충전소를 얼마나 많이 보급하느냐가 이제 판매의 주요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체적인 독립 충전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버전 쓰리라고 불리는 슈퍼차저 버전 쓰리가 국내에 이제 설치를 하겠다고 하-, 했기 때문에 이것을 과연 얼마나 많이 설치하고 또 얼마나 많은 충전소를 확보하느냐가 그 판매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롯데월드몰을 찾아가서 테슬라 모델 Y를 잠시 살펴본 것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모습은 엘이디 디알엘, 헤드라이트, 안개 등 같은 경우 봤을 때 또 전체적인 모양이 모델 쓰리하고 동일합니다. 테슬라 모델 Y는 기본적으로 모델 쓰리를 베이스로 차량의 전고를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였고, 또한 차 폭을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더 높인 차량입니다. 따라서 아무래도 실내 거주 공간에 편의성이 더 증대됐다고 할 수 있겠죠. 전면부 모습은 모델 쓰리하고 거의 유사한 부분인데요. 모델 쓰리하고 비교해서 다소 달라진 점이 있기는 하다고 합니다. 뭐 직접 가서 차량을 살펴보고 어디 부분이 달라진 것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겠습니다.
차량의 측면부 모습을 보면은 역시 모델 에스유브이 모델이다 보니까 확실히 그 뒤쪽으로 후면부로 가면서 쿠페 라인이 살아있는 듯한데요. 그 같은 에스유브이 모델은 모델 X보다도 훨씬 더 디자인이 멋있습니다. 뭐 테슬라 모델 중에서 완성도가 또 차량의 비율 그런 건 모습이 가장 뛰어나다고 보여집니다. 후면부 모습도 모델 X하고 거의 비슷해요. 롯데월드몰에 가보면은 차량이 모델 X하고 모델 Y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데요. 후면부 모습은 거의 비슷해요. 옆에 지금 사진에서도 보시다시피 모델 X하고 모델 Y를 비교해보면 거의 비슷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듀얼 모터가 장착된 퍼포먼스 차량이에요. 아직까지 전시는 하고 있지만 국내에서 어떤 차량, 어떤 트림이 출시될지, 가격이 어느 정도일지, 언제 출시될지는 아직 정해진 바가 없습니다. 근데 특이한 점이 후면부 모습 보면 범퍼 하단 부분인데요. 범퍼 하단 부분이 검게 처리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 디자인이 좀 특징이에요. 조금 특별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어, 디자인상의 어떤 특징이 특별하게 가져간 건지 아니면 특별한 기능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다소 일반 차량들과 좀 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테슬라 모델과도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툭, 툭 튀어나온 부분들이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휠하고 타이어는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이칠오 삼오이고 이백칠십 킬로미터의 속도까지 커버가 가능한 W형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모델 쓰리에서도 크게 세 가지 트림을 출시했는데 standard, long range, 그리고 퍼포먼스 모델인데요. 지금 전시되어 있는 모델이 퍼포먼스 모델이다 보니까, 퍼포먼스 트림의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휠이나 그 도어 핸들 같은 게 다 검게 처리되어 있어요. 그리고 다음에 적재 공간인데요. 어, 테슬라 차량들은 적재 공간이 크게 두 군데예요. 앞쪽에 있는 트렁크인데 frunk라고 합니다. 프렁크 공간도 차가 모델 쓰리에 비해서 조금 더 높아지고 넓어졌다 보니까 앞에 프렁크 공간도 상대적으로 살짝 더 넓어지고 더 깊어졌습니다. 그 뒤에 트렁크 공간인데요. 뒤에 트렁크 공간은 칠 인승이 출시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칠 인승은 출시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여기에 삼 열 시트를 장착하면 트렁크 공간이 너무 비좁아지기 때문에 국내 상황에는 맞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트렁크 공간에는 이 열 시트를 폴딩할 수 있는 이런 레버, 스위치가 또 있고요. 제가 직접 또 측정을 해봤어요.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차박을 많이 이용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에스유브이이다 보니까 적재 공간을 더 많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서 직접 측정을 해봤어요. 측정을 해봤는데 백십 센티미터가 안 되는 정도의 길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옆에 세로 길이도 같이 재봤, 아, 가로 길이도 같이 재봤는데 이건 다소 좀 협소해서요. 그 백 센티미터가 안 되는 한 구십칠, 팔 센티미터 정도 크기를 가지고 있는데, 골프백 같은 경우에는 뒤쪽 부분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간 공간이 있다 보니까 그쪽에 실으면 그냥 바로 실을 수가 있겠습니다. 골프백을 바로 저쪽에 안고 트렁크 안쪽에 싣기는 다소 어려워 보입니다. 아무래도 백 센티미터가 안 되다 보니까 골프백을 바로 싣기는 힘들고 대각선으로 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이 열 시트를 폴딩 하면은 완전히 플랫하게 되지는 않아요. 플랫하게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거의 플랫에 가깝게 되다 보니까 차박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평탄화가 뭐 그 정도면 아주 잘 됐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길이를 또 재봤는데 이 길이는 백칠십이 조금 안 되는 백육십팔, 구 정도의 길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시, 아, 트렁크 하단 부분이 있는데요. 이 트렁크 지금 사진에서도 보다시피 이런 부분이 이제 덮개를 열어서 확인할 수 있는데 굉장히 깊습니다. 아주 그 높이가 있는 물건을 푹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그만 아이가 하나 푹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큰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실내의 모습인데요. 실내 일 열 시트에 좀 앉아봤어요. 역시 사진에서도 보다시피 시트가 굉장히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안락합니다. 마치 거실에 있는 소파에 앉아있는 아주 아주 푹신한 느낌의 말랑말랑한 느낌의 뭐 편안한 그런 시트 착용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 아래 박스는 뭐 허접해요. 그냥 기존의 모델 쓰리하고 비슷한 그런 정도고, 콘솔 박스 안은 굉장히 깊습니다. 아주 높이가 큰 것도 푹푹 들어갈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뭐 운전자용 계기판 클러스터가 없어요. 중앙에 센터 디스플레이 하나만 있습니다. 거의 실내 모습은 모델 쓰리하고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역시 뭐 모델 쓰리도 마찬가지였지만 이제 크게 확장된 선루프, glass roof는 아주 개방감을 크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열 공간인데요. 이 열 시트가 안장 쪽이 앉는 부분 방석 길이가 뭐 아주 긴 것 같지는 않아요. 그리고 무릎 공간은 아주 여유가 있어요. 아무래도 모델 쓰리에 비해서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차차가 더 높아지다 보니까 머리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뭐 여기 사진에서 볼 때 머리 공간도 괜찮고 무릎 공간도 아주 괜찮습니다. 또 특별한 에어 벤트나 이런 부분은 별로 없어요. 그냥 송풍, 바람이 나오는 정도입니다. 이 열 시트가 뭐 슬라이딩은 되지 않지만 약간의 reclining은 또 가능합니다. 공개한 모델 Y 차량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